Let us introduce new pension. 자, 여기 펜션 이름은 별빛 펜션이고요.
네, 예배 여기가 예배.
있고 이게
장소는 조금 작지만 일단 쾌적하고 밝아요, 분위기가. 네, 최적의 장소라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 여름 수련회 장소는 바로 여기입니다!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이거 꽉 차야지 될 것 같아요.
많이 찬 게 아니고?
네, 여기 꽉 채워야 돼요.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 어디 들어가는 거예요?
아주 재밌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이제 수련회 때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마음을 베푸는 그런 거죠.
집사님들 지금
우리 중고청 연합수련회를 위한 우리 카페, 일일 카페에 우리 은진자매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이번 중고청 연합수련회 커넥트라는 주제로 맛있는 간식과 수련회 진행을 위하여서 많은 분들이 찬조를 해주셨는데요. 이번에 우리 수련회의 기쁨으로 서로 예수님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청 맛있어요. 레모네이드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 짱입니다.